먼저 소개해드릴까요?
해드려야죠.
5집 앨범입니다. 5집 앨범.
네.
네, Sound Like You로 돌아온 정말 미남 스타죠.
미남 스타 안재욱 씨.
안재욱 씨 나오셨습니다.
야,
와, 만족해 하시네요.
미남 스타.
미남 스타 어떻게 마음에 드셨어요?
야.
고르고 골랐습니다.
사실 그 꽃미남 계보의 그 맨 윗자리에 가 계신 분이에요.
예, 꽃이죠.
꽃입니다.
네.
자, 5집 앨범이에요. 전 깜짝 놀랐어요.
요번에는 이제 드라마랑 영화를 또 안 하는 대신 예, 올해는 좀 앨범 쪽에 예, 준비를 좀 많이 했습니다.
네. 앨범 활동만 하시는군요. 그렇군요.
아, 근데 오랜만에 준비하셔서 그런지 노래가 두루루.
두루루. 의미심장해요.
두루루.
두루루.
뭐 신청곡이 쇄도하고 있더라고요.
네. 앞에 뭔가 빠진 후루뚜루뚜도 아니고. 후루뚜루뚜루 아니고.
아니, 2년 준비하신 걸 후루뚜루뚜라니요.
아이고. 긴장 풀어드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아이, 엄격하시다. 아이고.
네.
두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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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두루두루 뭐 이렇게 좋은 노래란 얘기죠.
여러 의미가 담겨 있는데, 네.
어떤 의미입니까, 두루루?
그 의미입니다.
후루뚜루뚜예요?
두루두루 뭐, 네.
네. 짧게 뭐 김원희 씨가 잠깐 좀 들려주시죠.
김원희 씨가 아세요?
요즘 그 노래에 심취해 계시다고.
아, 정말요?
네.
제작하셨어요?
저는 김원희 씨가, 야, 김원희 씨가 어떻게.
어떻게 하셨어요?
야, 이것도 굉장히 특이해요. 2년 8개월 만에 5집 앨범을 두고 안재욱 씨가 오셨는데 노래는 김원희 씨에게 들어갑니다. 자, 김원희 씨.
잠깐만요. 제 정확한 전달을 위해서 첫음 좀 잡아주시죠.
첫음만.
뚜루루루.
두루루루. 자, 시작. 후루뚜루뚜. 아, 잘 들어봤습니다, 김원희 씨. 김원희 씨가 잘하시는데요, 뭐.
야, 근데 당황하면서 목은 왜 돌아가는 거야?
잘하시네.
아유, 저분들 정말 개그맨 끼가 흐르신다.
김원희 씨 잘하세요. 잘하세요.
야.
어떻게 웃기려고 그냥. 예.
어우.
아니, 그러면 두루루 한번 직접 안재욱 씨에게.
아, 예. 뚜루루루 난 큰 소리. 예.
제대로 한번 들어봅시다.
제대로 한번 이제 장난하지 말고.
제대로 한번. 5집 가수인데.
그럼요.
사실 제가 이 노래 적절한 안무가 없었거든요.
아, 지금.
이걸로 하면 괜찮겠네요.
갑자기 쳤어, 안무를 갑자기 쳤어.
제가 가끔 음악 프로에서 이렇게 노래할 때 차태현 씨 손만 좀 빌려주세요. 네, 이런 노래였습니다.
아, 예.
예?
불렀어요.
그래도 조금 한번 들어볼게요.
제대로 한번, 제대로.
이 두루루가 또 굉장히 노래가.
두루루루 난 큰 소리 한 번 더 우리 잘 해낼 수 있다.
역시.
그때마다 내 가슴은 더 크게 얘기하지.
아.
아유, 들어보니까 후루뚜루뚜루랑 안 어울리네요.
야, 일단.
어디다 대고 후루뚜루뚜루.
진짜 분위기 있는 노래인데.
근데 아, 노래가 굉장히 좋아요.
노래도 굉장히 쉽죠? 한번 해보세요.
좋아요.
후루뚜루뚜루 후루뚜루 후루뚜루. 아유, 예, 그리고 평소에 안재욱 씨는 뭐 신동엽 씨, 김건모 씨 이렇게 노총각 스타들과 좀 친하시잖아요.
네. 네. 굉장히 친하시잖아요. 또 절친한 사이고.
만나면 뭐예요?
그냥 뭐 새로운 얘기가 없어요.
네.
<laughs> 왜 우리는 만나면 늘 얼마 전 했던 얘기인데도 또 지나면 그때 했던 과거 얘기를 기억을 또 못하고 있고
그렇죠, 맞아요. 어저께 분명히 얘기했는데도 오늘 들으면 막 정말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새로운 얘기처럼 심지어 자기가 있었던 사건도 기억을 못하고 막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 노화인데요?
노아. 그런 그룹들이 또 있어요. 김용만 씨하고 지석진 씨하고 유재석 씨는 했던 얘기 또 하면서 또 웃잖아요.
그렇죠. 그 웃었던 부분에 또 웃습니다. 이게 참 신기해요. 저희 동아리 모르세요? 조동아리라고.
조동아리.
저희 클럽 이름이에요.
준비물 조동아리 하나만 있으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아침 조자를 써서 아침까지 얘기한다. 해를 보고 얘기하다 돌아간다 해서 조동아리 뜻이 있는 저희 동아리입니다.
저희는 그렇게 따지니까 저희는 술 주자를 써서 주동아리 <laughs>
네. 주동아리. 주동아리.
주동아리.
주동아리.
이거 연합 MT 한번 가야겠는데요. 네, 저희가 한번 동아리끼리.
추진하죠.
아, 좋습니다. 다음 영화 파랑주의보로 돌아온 이분 연기면 연기 정말 귀여운 외모야.
미남스타요.
미남 스타입니다. 이분도 우리 차태현 씨. 아주 우리 차태현 씨만 보면 입가에 미소가 그냥 저절로 떠올라요.
그럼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어찌나 귀여운지.
귀엽고 깜찍하고 참 정말.
네. 어머 어머.
아, 저 미소.
<laughs> 본인도 귀여운 걸 아는 모양이에요.
예. 아, <laughs> 이번에 또 개봉하는 영화가 있어요.
네.
파랑주의보.
네.
어떤 영화입니까? 파란색을 주의하라는 얘기인가요?
네, 저.
<laughs> 웃자고 한 얘기예요.
<laughs>
<laughs> 기분 다운되실까 봐.
네.
아니 뭐 슬프지만 뭐 애틋한 뭐 아름다운 얘기라고나 할까?
슬프지만 애틋하고 아름다운 이야기.
네.
송혜교 씨와 함께 했잖아요.
여자 주.
그렇죠.
맞아요.
좀 슬픈 얘기인 것 같아요. 예.
어떻습니까?
뭐요?
송혜교 씨.
송혜교 씨와 함께한 소감이
같이 연기를
아니 어떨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laughs> 야, 정말.
근데 교복을 입고 나오신다며요.
사실 그것 때문에 굉장히 고민 많이 했는데요.
네.
이번이 마지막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교복은 이제는 안 된다라는 생각과 정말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매번 방송 나갈 때마다 정말 대국민
네.
대국민 사과.
네.
<laughs> 사과.
예.
제가 김종국 씨 거 대신해서 같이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 김종국 씨 것까지 함께해서.
네, 제가 깜짝 놀랐죠.
김종국 씨는 뭘?
김종국 씨가 사랑스러워 그
아, 그 춤!
정말 촬영하고 있다가 그걸 봤거든요.
네.
아, 그
네, 네.
정말 화들짝 놀랐어요.
춤.
속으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저런
<laughs>
저런 이러다가 정말 욱하다가 저의 모습을 봤죠.
네.
짧은 머리에 교복에 넥타이 입은 모습.
바로 전화하면서 우리 이러면 안 된다. 이번이 마지막이다.
그럼 파랑주의보가 그 고딩들의 사랑 얘기인가요?
아,
<laughs>
아니,
맞아요.
어쩌면 질문 이렇게 고급스럽게 하세요. 참 우아하시다 정말.
왜 고딩이 어때서요?
<laughs> 자리 바꿔야 되겠네.
예.
사실은 슬픈 내용이지만 좀 옛날 생각하면서 그렇게 예쁘게 그려나가나 요런 모습을 많이 좀 만들어내고 저기요, 개봉이 22일이에요.
재밌게. 그렇군요. 한 어느 정도 지금 촬영을
<laughs> 뭘 촬영해요? <laughs>
아유, 실수하셨다.
끝내셨구나. 아니,
실수하셨어.
아니,
네.
사과 좀 해주세요 대신 얼굴을 못
영화 촬영.
심사에도 다 끝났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들게. 네? 시사도 끝났어요?
그러니까 촬영만 하지 말고 좀 인터넷도 하고 그래요.
네.
너무 안 보시나?
컴퓨터를 잘 못하니까 그러죠. 누구나 안 하고 싶나?
송혜교 씨랑 이번에 키스신도 있었어요?
네, 키스씬도 있고요.
어?
아, 키스씬도 있고요 하니까 베드씬도 있네요라고 <laughs> 그런 것 같은데 키스씬만 있어요. 예, 예.
키스씬만. 아, 그렇군요.
두 분 다 입술이 도톰한 편이잖아요.
저는 몰랐는데 송혜교 씨 입술 도톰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그런 게 있잖아요. 이제 서로 입술이 두꺼우면 약간 좀 애로사항이 있는 게 자기가 이렇게 만약 눈을 감고 촬영 그 키스씬을 하면 자기가 생각하지 못했던 타이밍에 들어와요.
네.
<laughs> 서로 입술이 두꺼우니까.
입이.
그래서 <laughs> 생각하지 못했던 타이밍에 들어와서 이게 되게 예쁘게 그려지는데 깜짝 놀랐어요.
생각지 못한
<laughs> 진짜 잘못하면.
화면을 보고 움찔하는 게 보이면은 그게 놀라신 거군요.
<laughs> 깜짝 놀란 거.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아니 우리 좀 뭐 차태현 씨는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안재욱 씨는 또 좀 죄송하네요.
왜요?
이거 좀 뭐 후루뚜루뚜만 하고 <laughs> 꽃미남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이것만 해서.
아니, 갑자기 두루루가 생각 안 나면 이거 생각, 아, 두루루지.
그러니까요. 아, 두루루. 어쨌든
네.
아니, 노래하실 때마다 그 후루뚜루뚜가 생각이 나서 자꾸 이렇게.
안재욱 씨의 노래 제목은 타이틀곡 두루루입니다.
두루루.
두루루. 두루루. 이번에는 우리 또 신지 씨.
네. 신지양.
그 요번 앨범의 작사가로 또 활동을 하셨어요.
매번 했었어요.
사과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매번 하셨어요.
인터넷도 좀 하고 그러세요.
컴맹이세요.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욕 먹는 거야 오늘?
저는 혼나도 쌉니다. 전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신지 씨의 얘기가 옳습니다.
네.
똑바로 좀 하세요. 좀 이렇게 나오기 전에 조사도 좀 하고 말이야.
알겠습니다.
어?
네네네.
하루에 스케줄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나 놀러 하루에 하나에. 어? 하나에 매진하는 모습 보여. 이
알겠습니다.
일이 하나밖에 안 들어오잖아요.
양반이 지금
<laughs> 자,
고르고 있어 지금.
유재석 씨 한 판 쉬고 계세요.
알겠습니다.
네, 신지양이 요즘 음반 활동하러 또 부업하시느라 상당히 바쁘실 것 같은데 매상은 좀 괜찮나요? <laughs> 나도 쉬어야 돼.
아, 가게요?
네. 네.
네.
홍보를 많이 주변 연예인분들이 많이 해주셔서요.
네.
그래서 장사 잘 돼서 너무 연예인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죠.
어우.
네.
신지 씨네 가게 굉장히 잘 돼요. 저희 가게가 안 되는 거 보면 알아요. 여기 잘 같은 여의도에 있거든요. 예. 우리가 안 되는 거 보니까 여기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어떤 연예인이 좀 많이 올려주시나요?
안재욱 씨가 매상은 제일 많이 올려주시고요.
정말?
야, 안재욱 씨.
정말.
근데 다 드신 분들이 맛있다고 하시니까 여의도 오실 일 있으시면 <laughs> 식사
맞아요.
그러니까 직접 홍보도 해주시잖아요.
점심에 드시고.
네?
좀 더 하라, 닭 얘기. 닭 멘트 좀 더 해달랍니다, 박명수 씨가. 예, 하고 편집하면 되죠. 좀 길게 해주세요.
아니, 안재욱 씨 도와주는데 유재석 씨 동료면 좀 도와줘야지. 그거 가만히 있어 이렇게.
예, 추출할 때 닭이 최고입니다.
그럼요.
예, 됐어요?
피자, 피자.
소녀에서 이제 여인으로, 특히 요즘 새로 나온 앨범에서 여전사로 또 맹활약을 하고 계신 분이다.
또 과할라 그런다.
우리 아유미 씨! 야, 아유미 씨도 이제는 여인이세요. 네, 여인이십니다.
네, 나이 들었어 이제.
나이 들었대요. 나이 들어서 몇이에요?
21이에요.
어머나.
나이를 드셨는데 21이시군요.
큰일 났네.
예.
갑자기 저희들이 고개를 숙이게 되는 슈가의 3집 앨범 Sweet Lips를
그죠?
네.
이거 뭐야? 제가 저기 영어 울렁증이 있어요.
좀 띄어 읽어요.
알겠습니다.
예, 예.
Sweet Lips를 이 듣고는 굉장히 좀 뭐 노래도 그렇고 좀 아유미 양이 굉장히 섹시해졌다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멤버가 들어가면서 약간 성숙해졌어요.
네.
섹시해지는 것보다.
섹시.
<laughs>
그 요번에 그 나온 앨범 노래 한번
잠깐만요.
본인의 부분을 불러주셔도 되고요.
본인의 부분을. <laughs>
예.
왜냐면 많이 나눠져 있더라고요, 들어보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나눠진 부분 생각하시는 거.
생각하고 지금 자기가 어딜 불러야 되나 지금 찾고 있는 거죠.
누구 다음 누구 다음 누구 다음 나.
예.
갈게요.
저에게 직접 얘기를 해주세요, 속마음을. 누구 다음, 누구 다음.
네. 눈이 먼 거 아냐. 하린 언니.
네.
야, 성대모사야, 성대모사.
네, 그리고
똑같네요.
이 손을 한번 봐. 그게 키워준 반지가 안 보여. 하린 언니.
하린 언니. 예. 아직 아유미 양 부분은 안 나왔어요.
여기까지 했어요, 저.
아니, 지금 아유미 씨가 부른 부분이 자기 부분이고 하린 언니 한 게 그 다른 분.
제가 하고 하린 언니가. 네.
이야.
다른 부분.
네, 중간에 부르셔야 되는.
아, 그렇게 이제 하림 언니가 하시고 또 아유미 양이
예.
네.
하시고 하림 언니가 하시고.
네. 네. 감사합니다.
창법이 굉장히 성숙한데요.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네.
예전 창법하고는 좀 많이 달라졌어요.
네, 요번에 좀 녹음할 때 신경 많이 썼어요. 발음도 그렇고요.
네.
신지 양도 예전 창법하고 지금 창법이 조금 차이가 나죠?
많이 틀려졌어요.
1, 때는 제가 비브라토라고 하죠. 바이브레이션이 없었어요.
아, 그냥 있는 그대로.
예, 그때는 안 돼가지고 연습을 해서 이제 <laughs> 예.
안 돼가지고 못한 거군요.
그래서 창을 배우면 된다 그래가지고 근데 마땅히 어떻게 창을 배울 만한 그런 것도 안 돼서 그냥 혼자서 계속 세, 세 계속 했더니 이게 이제 좀 배가지고
네.
해서 이제 연습을 해서 이번에 바뀐 노래 한번 창법 한번 들어보죠 이제.
아, 별로 없다 생각해보니까.
해보세요 일단.
너 없이 난 행복할 수가 없어. 너 없이 내 의미 찾을 수 없어. 난 괜찮아.
저기요. 지금 저기 급조하신 거예요?
헤어지자 마.
아니, 신지 씨가
그게 아니라
바이브레이션이 지금 급조 <laughs> 얘기를 하다 보니까 방금 만드신 건데.
원래는 없는데 너 없이 나는 살 수가 없어.
살 수가 없어.
내가 여기서 지금 뭐라도 이걸 보여줘야 되는데
왜냐면 차별화된 걸 보여줘야 되니까.
댄스곡이라 뭐 그게 나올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뭐
네.
그렇죠.
어떻게라도 해야 되겠고 했는데 너무 심하게 염소처럼 나와서 당황했는데 너무 지적해주잖아요.
이거는
네, 아, 저는 1집부터 4집까지 100% 생목이에요.
네.
예, 변화가 없어요. 예. 누구한테, 아, 바이브레이션은 저 기계로 씁니다.
뭐 바이브레이션 이런 거 안 쓰시죠? 네.
예. 예. 아, 요즘은 기계가 좋아서 이런 걸로 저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네, 네. 아, 뭐 박명수 씨는 솔직하게
예, 기계가 다 해줬어, 이렇게 이야기.
기계가 다 해줬대.
얘기하시네요. 본인이 바이브레이션 안 하시고 기계로 다.
그럼 내가 녹음실에 임대를 했는데 거기다 써야지. 기계를. 왜 기계를 돌려? 어? 다 돼. auto tuning이라고 다 돼. 얘기해, 안재욱 씨도.
오토.
안재욱 씨도 얘기하래.
왜 얘기를 안 해, 지금?
아니, 안재욱 씨는 노래 잘하시잖아요.
자, 지금 얘기해. auto tuning 쓰잖아, 가끔씩. 예?
근데 박명수 씨는 작곡가한테 어느 음 이상은 쓰지 말라 이렇게 오다를 내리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어느 음 이상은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2옥타브 밑으로 하라고 이렇게. 2옥타브 이상 가면은 기계 씁니다.
기계 또 기계로.
예.
그러면 바다의 왕자랑 탈랄라랑 비교해서 한번 들어보죠.
예, 예.
한번 그래도
그래도 많이 달라졌을 거 아니에요.
한번 들어보죠. 이것도 뭔가 박명수 씨는 얘기 안 하시지만 변한 게 있을 수가 있어요.
변한 게 있어요.
아, 바다의 왕자 같은 경우에는 좀 시원함을 주기 위해서 비브라토하고 저 바이브레이션 많이 썼어요.
네.
그게 그거죠.
그게 그거예요. 비브라토랑 바이브레이션.
그게 같은 거니?
<laughs> 박명수 씨.
너 인상이 안 좋아 오늘. 아, 괜히 했네. 뭐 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시원하게 탈랄라.
탈랄라 이제 탈랄라.
Deep in the night. 오, 아가씨 후벼파 이러다 탈랄라 탈랄라. 여기가 생목이야 100%. 복식은
탈랄라? 왜 그건 맨날 안 해요? 높아서 안 하는 거죠.
아, 미안합니다. <laughs> 예, 예.
네.
탈랄라 두 번 하면 목 나갑니다. 탈랄라
생목 맞네요. 생목이네요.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제 쪽 창문을 딱 열어.
백을 할 때가 있잖아요.
어머나.
난 그냥 댄스 하려고 그랬는데 왜 가수 하라고 그랬어?
나는 아니다.
왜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천하의 안권 씨한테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끊지 못했어. 늘어가는 한숨 싸늘해진 저녁 계절은 가는데 짐작해봤어. 멀리 있을 그대 깊게 베인 상처 아물지 못하는 드르르르 난 큰 소리 한 번 더 우리 잘 해낼 수 있다. 그때마다 내 가슴은 더 크게 얘기하지. 아직은 나 못한다고. 하얀 눈이 내린 겨울밤에 그의 품에 안긴 모습이 나의 가슴 속에 너무 깊이 남아있기 때문에 힘든 이별이란 말을 전할 수밖에 아무 생각할 수 없어 그저 돌아설 뿐 조금 기다려줘 나를. 아직 내겐 너무나 가슴 벅찬 일인걸 다시 사랑.